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소망을 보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을 주께 온전히 의탁합니다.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찬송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읽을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삼십육 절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수술실 앞에서, 수술실 앞에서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엊그제 김은식 권사님께서 심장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이 아주 잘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후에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기셨습니다. 저희 돌아가신 아버님, 아버님께서도 김은식 권사님과는 조금 다른 것이었지만 심장 시술을 받으셨습니다. 담도암 수술을 받으시고 일 년 뒤쯤 어, 너무 힘들어 하셔서 용인 세브란스 병원으로 어, 갔는데 씨티를 찍고 하더니 지금 심장의 혈관이 막혀서 크게 부풀어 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터지게 되면 어, 정말 어, 너무 위급한 상황이 된다. 당장 수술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이런 어, 의사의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용인 세브란스에서는 수술을, 이 수술을 할 수가 없고, 그러니 빨리 강남 세브란스 병원으로 어, 가십시오. 옮겨 가십시오. 그래서 그쪽에서 연락을 다 해주고 앰뷸런스로 강남 세브란스 병원으로 어, 이송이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곳 응급실에서 어, 이제 수술을 위해 대기하고 있는 그 시간에 정말 가족들 모두 불안했고 두려워했었죠. 그런데 의사 선생님 한 분이 오셨습니다. 어, 그래서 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어, 저와 가족들에게 해주는 겁니다. 어, 아버님의 심장 상태가 이 상태고 지금 시술을 하게 될 방법과 그것들을 그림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안심하셔도 됩니다. 어, 이 케이스의 수술을 우리 선생님이 아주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레지던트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수술을 설명하는데 그 수술 담당 선생님이 이런 분야를 굉장히 많이 어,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어, 이 경우도 볼 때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얘기를 해주고 가는 겁니다. 어, 용인 세브란스에서는 어, 정말 방법이 없고 곧 돌아가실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가 강남 세브란스 병원에 와서 의사의 말을 듣고 나니까 정말 안심이 되고 소망이 생기고, 그래서 수술실로 이제 가시는 아버님께 어, 이러이러 하니까 안심하셔도 된다고, 괜찮아요. 잘 받고 오세요. 그랬습니다. 아마 당장 이제 수술실 들어가면 시술을 위해서 이제 째고 또 넣고 거기서 잘라내고 또 뭐 이런 등등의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갖겠죠. 그러나 그 전에 들은 이 소망의 말이 그것을 감당하고 그 이후에 되어진 모든 일들을 받아들이게 된 거죠. 결국 수술이 잘 되었고, 그리고 그 뒤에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이 회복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꼭 저희 아버님 수술 받으실 때 그 앞에 의사가 해주었던 그 말과 같은, 그래서 소망과 위로를 받았던 것 같은 그런 비슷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 보면요, 이제 유다와 예루살렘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지게 될 위기의 순간, 그 순간 바로 직전, 그 순간 바로 앞에 놓여 있는 겁니다. 이때가 바로 비씨 오백팔십팔 년경으로 보는데 바벨론 군대가 저 예루살렘 성을 이미 포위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어, 예레미야는 왕궁 어, 시위뜰 그곳에 갇혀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제 비씨 오백팔십육 년이 되면 완전히 멸망당하게 되는, 어, 바로 그 유다의 멸망 직전, 바로 그 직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만을 어, 예레미야를 통해 이야기하시다가 이제 그 심판 이후 예루살렘의 회복을 여기 예레미야를 통해 또 말씀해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삼십칠 절을 보니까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 이곳이 어디냐 하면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여 단 안전히 살게 할 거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삼십팔 절에 그들은 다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삼십구 절 내가 그들로 한 마음과 한 귀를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나를 경외하게 할 것이다. 쭉 계속 말씀하세요. 그러다가 사십이 절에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겠다라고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앞에서 제가 그렇게 무섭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어, 그 심판만을 예레미야를 통해 예언한 하나님 그러셨죠. 그런데 여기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도 소망이 넘치는 회복의 말씀을 지금 바꾸어 말씀하고 계신가?
하나님께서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분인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상황, 이 말씀하심이 바로 제가 아버님 수술실에 들어가기 전에 의사 선생님께로부터 들었던 그 말씀과 비슷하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그 이유인 겁니다. 분명히 남유다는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진노의 칼 앞에 놓일 수밖에 없는 그런 죄악이 가득 찼던 유다, 예루살렘이었습니다. 마치 반드시 수술이 필요한 중환자와 같은 그런 상태였습니다. 환부가 곪고 썩어서 그대로 두면 그 죄악의 썩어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완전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상태, 그 상태였습니다. 어, 제가 어저께 그러니까 어, 그 큐티 말씀 본문을 묵상하다가 딱 들어온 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십구 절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견고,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저 갈대아인들, 저 바벨론 백성들을 통해서 이 예루살렘 성과 집들을 다 불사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왜냐하면 거기 표현해 보니까 그 집들, 그 집들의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던 그 집들이라는 거예요. 나를 경노케 하던 그 집들을 다 불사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예루살렘 성이 불타느냐? 그 집들이 다 불타느냐? 그곳 위에서 하나님 아닌 다른 신들, 우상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제사하고 그러던 그것을 하나님이 지금 꼴도 보기 싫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 속에 그것들을 다 불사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수술칼을 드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향해 꼼짝 못하게 마취제를 놓고 수술실 침대 위에 묶어놓고 수술칼을 들어 그 환부를 찢으십니다. 그리고 곪은 곳들을 도려내십니다. 그리고 씻어, 더러움을 씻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꿰매는 대수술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그 상처가 아물기까지 병상에 계속 있어야 하고 그 수술 부위가 다 회복되면 그제야 이제 퇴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수술하심은 진노로서 저 예루살렘을 멸망케 하심은 무엇 때문입니까? 미워서일까요? 아닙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정말 살리고 싶고 건강을 회복시켜 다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고 싶으신 자식과 같은 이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시기에 그렇게 수술하시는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지금 이 땅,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정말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 상황을 허락하셨습니다. 특별히 이 대한민국에서의 이 코로나와 한국 교회의 상황, 이 상황을, 이 고통의 시간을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저는 바로 이 시간이 하나님의 수술의 시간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썩은 부위 가만두면 안 되겠으니까 도려내시는 하나님의 수술의 시간. 고통스럽고 아프지요. 그러나 확신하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손을 대시는 수술 뒤에 하나님은 저 유다 백성들의 회복과 같이 한국 교회를 하나님은 회복할 계획을 갖고 계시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새롭게 되어 주님과 더불어 강건케 된 주의 백성들이 마지막 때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이 안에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교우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나 우리 교회나 하나님 앞에서 잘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 새롭게 되기를 두려워 말고 주님의 손길에 우리를 잘 맡기며 그 손길 앞에서 새롭게 됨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 이 시간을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잘 만들어지는 시간을 지나고 나면, 지나고 나면 이제 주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심 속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이 땅에 가득하게 하고 주님의 영광이 이 땅에 가득하게 하는 그 일을 하나님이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 은총을 오늘 말씀을 붙잡고 소망하면서 오늘 이 어려운 시간이지만 아픈 시간이지만 잘 감당하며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이 당장 이제 멸망당할 직전에 주님은 회복의 소망의 말씀을 예르, 예레미야를 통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수술실 앞에서 이제 곧 수술을 받을 그 상황 속에 그 수술하시는 이유를 말씀하시며 그 회복의 소망을 말씀하시는 그런 의사와 같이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소망을 주고 위로를 하고 그 소망 중에 이것을 잘 감당하라고 말씀하심을 받습니다. 오늘 이 땅에 이 고통과 아픔, 교회의 이 모습들 안에 하나님이 새롭게 수술하셔서 새롭게 우리와 더불어 행하실 그 말씀을 주시오니 하나님 믿음으로 소망으로 이 말씀 붙잡고 주님의 손길 안에 새롭게 되는 우리들 다 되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 교우들 힘들고 어려운 그런 길을 걷고 있사오니 우리 모든 교우들을 소망의 주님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붙들어 주셔서 이 과정 주님의 손길 안에 잘 통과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한날 주께 의탁합니다. 감사드리고 찬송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날 예정하셨네. 오직 주님만이 내 일생과 내 영혼의 주 되시네. 주 말씀 전하라 날 선택하셨네. 주의 능력으로.